와.
저기는 완전 수영장처럼.
그러네. 여기는 수영장이야, 완전. 와, 진짜 싹 먹었네. <laughs>
정말 시원하고 물 맑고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화천의 계곡에서 물놀이를 실컷 즐기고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와, 너무 아름답다. 여기 너무 좋다. 심지어 무료인데. 장난 아닌데?
아무도 안 와. 어제 세 명, 세 팀 왔던데.
그래.
정말 뜻밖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에 온 거구나.
제, 저건 제습기인가?
그런가 보다.
잘 놀고 다음 날 화천박물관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유적지가 있구만. 야, 근데 이런 거 막 전시되는데 공짜인 거 너무 득템 아니냐?
응.
아, 저렇게 사람 손으로 저렇게 썼다고 칼처럼.
응.
저거 잘 해놨다.
박물관을 한번 들렸다가 서울로 가자 이런 생각으로 박물관에 갔는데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
저기 청동기 시대 때, 시대.
화천박물관에 들어가 보니까 구석기 시대부터 선사시대 유적지가 많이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던 빗살무늬 토기 뭐 요런 것들이 어떻게 쓰였을 거다라고 하는 것들이 재현돼서 설명도 잘 되어 있어서 너무 잘 해놨다 계속 감탄을 하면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냥 도구. 와. 겁나 멋있게 생기지 않았냐?
응.
어, 여기도 있네, 접시 저울.
빈티지한 소품이라고 볼 수 있는 저 거울을 보는데 약간 고대의 거울 속에 비춰진 내가 타임머신 타고 내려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실을 짜고 이러는 과정도 어떤 교과서에서 본 것보다 정말 눈에 쏙 들어오게, 아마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아이랑 같이 가시면 애들도 재밌어하고 되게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와, 이거 봐. 약간 저 치마 펄럭거리는 것까지 다 막 그대로 이렇게 해서 옷감 너무 예뻐.
어, 맨 꼭대기층에
와. 전망을 쫙 할 수가 있네, 여기서 화천을.
진짜 매력이 있었는데 여기 구운구곡이라는 전시관이 있어서 여기를 들어갔어요. 조선시대 학자이자 문신인 김수증을 기리는 공간이었습니다. 김수증은 정치의 복잡함을 떠나서
깨로공.
저게 실제 모습이구나.
음.
화천의 아름다운 계곡을 여행하면서 아홉 개의 계곡을 그림과 글로 기록을 했는데
세상에서는 좋은 그림을 말할 때 반드시 핍진, 실제와 다름없다 하다고 한다.
그 그림에 보면은 김수증이 그 계곡을 둘러보고 있고
찐? 핍진 말 예쁘네. 이렇게 넘기라니까는 저 밑에를 누르고 있어. 이렇게 넘기라고.
그럼 그 자연에 파묻혀서 그 멋진 풍경을 바라보고 있는 김수증이 어, 그림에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조선시대의 여행 유튜버 같다. 이 아름다운 걸 보고 기록하고자 하는 욕구.
와, 진짜 멋있다.
그런
김동무 안녕하십니까. 세월은 누구보다도 더 빨리, 바퀴 없는 지구는 여전히 민주주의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여름철 산과 들을 아름답게 푸르게 물들이는 이 여름철 당신과 같이 작별한 지도 벌써 일 년을 넘쳐 흐르는 동안 이렇게 편지 올립니다. 아니, 한 문장이. <laughs> 지나가다가 막국수집이 있길래 먹고 가려고 왔는데 여기가 계곡이었어요. 와, 이렇게 <gasps> 와, <gasps> 물 맑은 거 봐.
그냥 이름만 계곡 막국수인가 했는데 식당 아래에 프라이빗 계곡이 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물이 너무 맑고 자연 경관이 진짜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먹은 막국수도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감자전, 열무김치, 그래서 막걸리도 하나 잠깐 먹었어요.
<laughs> 계곡 옆에 있고 감자전 앞에 있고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어쩔 수가 없었죠.
나도 한번 먹어볼래.
그러면서 김수증 아저씨가 생각이 나서 김수증 얘기를 하면서 어, 남편과 이런저런 조선시대의 왕들을 어, 훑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먹어봐. 음, 너무 시원하다.
응. 맛있어.
음, 엄청 담백하고.
그럼 너 여기다 다 부어 먹어.
이게 지금 이것도 너무 맛있어. 먹어봐. 새로운 사람도 알게 됐네. 김수증 아저씨 있는지도 몰랐는데.
응.
근데 왠지 좀 이해가 되는 느낌이지 않냐? 약간 우리 거 할 것 같은 느낌?
<laughs>
그 마지막에 봤던 그게 아, 거기 도시에 있으니까는 겁나 속 시끄럽고 짜증이 엄청 나는데 여기 내려왔더니 찾아오는 사람 하나 없이 고요하니까 너무 속 편하다. <laughs> 그, 그거 이렇게 쓴 거.
그때가 그럴 때야.
남인, 서인.
음, 그거 할 때고 숙종 때거든, 그때가.
음. 숙종이 누구지? 영조가 송강호.
송강호 아빠,
음.
장희빈, 인현왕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숙종이 어떻게 정치를 했냐면은,
강서구?
어,
맞지? 응.
야, 니네 싹 잘라. 남이 싹 잘라.
음.
그리고 선이, 선이 싹. 그걸 몇, 몇 번 했어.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정치를.
되게 속 편한 아저씨네. 요새 같으면 그러면 역풍 맞는데.
음.
<laughs>
그렇게 강화한 거야, 왕권을.
음. 와, 진짜 싹 먹었네. <laughs> 싹싹싹 먹었다.
야, 너도 싹 먹었네.
어, 너무 맛있었어. 감사합니다.
저는 일박 이일 다녀왔는데 마치 조선시대에도 잠깐 들렀다 온 것 같은 기분이었답니다.
와, 엄청 내려가네. 조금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으아, 대박. 줘봐, 이제.
오, 오, 얼음잔인데?
진짜 바, 엄청 맑다. 저기가 그 메밀국수집. 아, 너무 좋다.
그냥 유명하지 않은, 막 관광지로 시끌시끌하지 않은데 계곡이 너무 좋고 식당이 너무 맛있고 그리고 의외의 재미를 줬던 화천 박물관, 그리고 그 화천의 그 강가나 이런 데들이
숙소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여기서 먹고 막걸리 먹고 택시 불러서 가서 하루 자고 그러면 되겠네. 그지? 물이 진짜 너무 맑다.
고장 자체가 너무 고즈넉하게 아름다운 곳이어서 그냥 편하게 쉬면서 어, 강원도의 한 마을 예쁜 곳을 좀 경험해보고 싶다.
한여름 되면 막 엄청 사람 많이 오나? 와. 저기는 완전 수영장처럼.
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정말 좋은 곳이 아닌가.
그러네. 여기는 수영장이야, 완전.
어, 또 한번 가고 싶고 다른 스팟의 계곡도 한번 즐겨보고 싶다.
여기는 수영장, 수영장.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완전 계곡 수영장. 바로 식당.
Who's to know what happens when the world ends?
계곡 수영장. 와, 죽이네요.
At least this is an okay bar.
Running into
몰랐는데 여기가 펜션이네요. 이 층이 펜션인가 봐.
It's an awful house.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하루 놀고 계곡 놀이하고.
I wanted to get you out. I'm working on a plan right now to come through. I've waited for a lifetime for you to come down.